학교 다닐 때 뭐 했습니까?
그러니까 학점은 당시에 공부를 좀 등한히 했던 증거죠. 하지만 그 사람이 그 당시에 어떤 거에도 열정을 안 가졌다라는 증거는 아니죠.
근데 이제 지금 요즘 친구들은 워낙 살기가 팍팍하다 보니까 이런 걸 막 하면서도 공백기라고 치는구나.
어, 맞아요.
슬프다.
나는 우리 세대는 날로 먹었구나라는 생각을 해요.
부장님 뭘 그렇게 심각하게 보십니까?
나 이번에 어떤 친구를 뽑아야 될지 고민스럽네.
아, 이력서시구나. 음.
어, 부장님. 아니면 혹시 저를 정규직으로 뽑으시는 건 어떠십니까?
귀여우니까 가산점 좀 주시죠. 예.
네.
가산점은 줄게.
아, 감사합니다.
<laughs>
취업할 때 더 치명적인 스펙은 평균보다도 낮은 학점, 평균보다도 긴 공백기. 두둥.
저는 평균보다 긴 공백기가 더 치명적인 스펙입니다.
역시 남자네.
지당한.
네.
어머? 나 혼자만 다른 거예요?
학점?
이렇게 또 삼 대 일이.
아, 나 말 못해.
어허.
<laughs> 저는 그냥 고른 거란 말이에요.
아니 근데 되게 궁금해진다.
저는 사실 큰 생각을 하고 골랐기보다는 제 입장에서
그까지 당당하시다니.
아니, 또 뭘 생각했는지도 잊어먹어버린 거 아니야?
아, 아 근데 사실 짧긴 한데 그럼 일단 제가 발표를 해볼까요?
어, 그래 보자.
까먹었습니다. 이거 나올 것 같아.
아, 까먹기 전에 빨리 시켜야 돼.
짤로. <laughs> 까먹었습니다.
까먹기 전에 빨리 시켜야 돼.
잘 모르겠습니다.
어.
네.
면접을 보는 입장으로서 면접관이 저한테 딱 물어봤을 때 공백기에는 그 사이에 제가 경험한 것들을 설명을 할 거리가 있는데 저학점은 이미 점수로 나와 있잖아요. 왜 웬만해서는 다 평균보다 높거나 평균일 테니까 변명할 거리가 하나도 없다는 거죠. 학교 다닐 때 뭐 했습니까? 약간 그런 거.
근데 평균보다 낮, 낮더라도 그 나의 학점이 올라가는 상승 곡선이면 그나마 조금 어필할 수 있는 포인트가 될 수 있어가지고.
저도 사실 일 학년 때 너무 많이 놀아서 올라간 케이스인데 올라가면 평균보다 낮진 않아요. 그럼 평균보다 낮다? 이거는 조금 문제가 있다. 아닌가?
저랑 아주 똑같은 논리로 정반대의 결론이에요.
아, 그래요?
어, 굉장히 흥미롭네.
그럼 지금 한인턴은 학점이 낮다는 것은 학교 생활이 엉망이었다라는 인지의 베이스?
아, 반증이다.
아니요, 저는 학교 생활 열심히 했어도 이거는 저는 학습 능력.
학습 능력.
네.
아, 그게 직장에서의 습득 능력과 연결될 것이다.
네, 왜냐면 웬만해서는 평균까지는 가기 때문에.
아, 웬만해서는.
대학에서는, 네. 혹시 다른 반박하실 분 계신가요? <laughs>
논리가 아주 똑같지만 결론만 딴판인 제가 한번 네. 비교를 해볼까요? 네. 완전 똑같은 논리예요. 학점은 낮아도 학점 낮은 대신 뭘 했다. 명분이 있으면 납득이 돼요.
뭐 자격증을 땄다 이렇게 되는
어, 근데 공백은 기름 뭐 답이 없습니다. 여러분, 저희는 취업을 왜 해요? 회사의 그냥 요만한 톱니바퀴가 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근데 왜 그럼 학점을 보느냐? 이 사람이 톱니바퀴가 잘 돌아가느냐를 볼 수 없으니 너 잘 돌아갔어 학교에서라도 그걸 보는 게 학점이에요. 근데 저학점이다? 그럼 이제 공격에 들어오겠지. 너 톱니바퀴 잘 될 수 있어? 어, 저는 뭐 뭐에 미쳐가지고 그거만 했다.
뭐 이런 걸 해봤다 하면은 아, 그럼 학점이 낮지만 이런 부분을 보니까 너 뺑뺑 잘 돌아가겠구나, 톱니바퀴로서. 그럼 오케이가 된다 이거예요. 예를 들어 사례가 제가 창업 동아리 회장을 했었거든요. 창업 동아리 친구들이 굉장히 자유로워요. 그래서 창업하겠다고 막 나대고 수업도 안 들어가고 해서 한 이 점 오 점대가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이 점대도 취업을 하려면 엄청난 다른 게 있어야겠지. 막 선배님들 다 불러 모아가지고 홈커밍 데이를 했단 말이죠. 그때 좀 탁월하다고 생각했던 게 회장은 나야. 근데 저는 아, 와주셔서 감사하고 그냥 문자 뿌리고 끝냈어. 근데 이 친구가 뭐 어디 은행 다니는 선배님, 어디 다니는 선배님, 지 혼자 연락처 쫙 아카이빙을 해가지고 주기적으로 막 인사를 드리더라고. 이 친구가 지금 여의도에서 세일즈 직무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 학점보다는 자기 강점을 살리는 거나 어쨌든 어, 저는 학점 낮지만 이란 명분만 있으면 된다.
그 공백이 길어져 버린 데 대해서 excuse가 있으면 어떻게 생각이 들까요?
이것도 똑같은 거 아닌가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이 공백이라는 거는 한 게 없다고 생각했어요. 대외 활동을 했다? 인턴을 했다? 그건 공백이 아니지.
아, 그래요? 전 그것까지 다 공백에 포함시켜서.
네. 어.
직장 생활을 안 한 거를 우리가 지금 공백이라고 얘기를 한 거라서.
어.
근데 저는 그 서- 만약에 평균보다 학점이 낮으면 애초에 서류 자체에서 보지 않을 확률이 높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근데 예외는 있겠다라고 생각했던 게 진짜 노답이면은 대기업은 안 되겠다. 어, 그런 생각 저, 저도 하긴 했었고, 그 경제 쪽이라든지 그런 정말 특수 분야에 그런 데는 조금 예외가 될 수 있다라고 저도 생각을 했습니다.
이것 때문에 다른 것 같아요. 저는 취업을 사실 대기업을 기준으로 생각을 하고 학점을 고른 거였거든요.
아.
그래서 네.
대기업 요, 요구 조건이 있으니까 이게.
이 얘기를 듣고 살짝 좀 마음이 아픈 게 라떼 이 공백기는 그냥 그런 거예요. 홈 프로텍터로서 뭐 공부 취준 좀 깔짝거리다가 아, 뭐 나 진로 고민을 하다가 취준 좀 깔짝거리다가 이런 게 저는 공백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제 지금 요즘 친구들은 워낙 살기가 팍팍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런 걸 막 하면서도 공백기라고 치는구나.
어, 맞아요.
슬프다.
그러면 우리 김대리에 의해서 내가 공백이 갖는 어떤 심리적인 느낌에 좀 중점을 둬서 얘기를 좀 해볼까?
어, 좋습니다. 네.
자, 이제 공자라는 게 또 한자가 이 꼰대답게 나왔죠. 비어있죠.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는 상태예요. 근데 현재 뛰지 못하는 선수, 축구 선수 중에 그런 친구들이 있어요. 옛날에 아스날에 박주영 선수가 굉장히 좋은 커리어로 뛰고 있을 때 아스날로 수출이 됐어요. 근데 그 감독이 박주영 선수를 채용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경기에 뛰질 못하겠어요. 이 잘하던 선수가 완전히 슬럼프에 빠진 거예요. 한 일 년 이상을. 아무리 내가 커리어, 내 name value가 좋아도 내가 지금 경기에 나가고 있지 못하다는 것, 그건 실전 감각을 잃, 잃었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저는 평균보다 긴 공백기가 더 두렵다.
궁금한 건 평균적인 공백기가 어느 정도인가요?
관리자 입장으로 봤을 때는 일을 안 하고 육 개월 이상 있는 거 자체가 굉장히 공백으로 느껴져요.
이게 또 뇌과학적으로 저희 전두엽은 소뇌라든지 후두엽에 비해서 상당히 업데이트된 부분이거든요.
과학을 굉장히 좋아하시는.
네, 그래서 여기서 전두엽이 좋아한 게 뭐냐면 Y예요.
그러니까 차라리 학점 개판은 명확하잖아요. 그러니까 어, 너 이대 뭐 했니? 어, 학점은 개판이네. 이렇게 얘기가 되는데 공백은 그냥 물음표야. 그래서 이게 면접자로 하여금 알 수 없는 쎄함을 크게 느껴요.
자, 학점은 예가 되게 많아요. 예를 들면 우리 학교의 철학과 친구들은 학점 전혀 신경 안 써요. 하지만 본인이 읽는 책이라든지 논쟁에서 본인이 주도를 한다든지 하는 거는 어마어마하게 자존심을 걸어요. 그러니까 학점은 당시에 공부를 좀 등한히 했던 증거죠. 하지만 그 사람이 그 당시에 어떤 거에도 열정을 안 가졌다라는 증거는 아니죠. 그러니까 그것만 어느 정도 면접장에서의 태도로 나오게 되면 그건 excuse가 돼요. 그 면접관 입장에서 일 점 오, 이 밑에 너무 많아요. 왜냐하면 저는 대기업이 아니었고 중소기업이나 외국인 회사였기 때문에 개성 있는 저학점 친구들을 굉장히 많이 봅니다. 근데 그것이 결코 업무 실적 직무 평가와 연결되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역시 긴 공백기는 좀 치명적이구나 하는 사례가 심리적으로 굉장히 위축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런 느낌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떤 거에 초점을 맞췄냐면 꾸준함이라는 단어에 초점을 맞췄어요. 대학교를 다녀, 다니고 있다는 것은 사 년 동안 계속 공부를 하면서 쉬지 않고 학교를 다녔다는 증거이기 때문에, 그래서 거기서 나왔던 점수 같은 경우는 크게 중요하게 보지 않는다는 거죠. 하지만 공백기라는 거는 이 꾸준함이 없어진 거잖아요. 그 공백기 동안 내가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서 노력해서 땄다. 그랬으면 그게 꾸준함이 있기 때문에 성립이 되는데, 그게 없이 서류로 증명, 증명하지 못할 일 자체는 엄청 치명적인 스펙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뭔가 제가 생각한 공백기랑 세 분이 다른 것 같아요.
어, 지금 인턴님이 생각하신 공백기는 공백기가 공백기가 아닌 거죠?
네, 스펙을 쌓고 준비하는 기간을 공백기라고 부르거든요. 첫 취업을 할 때 요즘은. 제가 생각하는 공백기는 취업을 하기 위해 그 방향을 위해서 자격증을 따고 인턴 경험하고 그게 다 공백기라고 생각했거든요.
이제 서류상으로 이제 기록이 남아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실제로 저는 화학을 전공했었어요. 피트라고 약대를 준비하려고 했는데 보통 이 년, 삼 년은 준비하는데 그거를 못 따버렸을 때는 삼 년이나 공백이 생기니까 리스크가 엄청 크다는 거죠. 현실적으로 이제 증명할 수 있을 만한 것들을 하는 게 훨씬 더 좋겠다. 그때 피트를 포기하고 아이티 쪽으로 갔던 케이스였고, 기술 쪽으로 갔던 이유 중에 하나는 기술력이라는 거는 내가 만들어낸 제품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증명을 할 수 있어요. 일 점 이인 사람이 배달의 민족 어플 만들었어. 쓸 거예요, 안 쓸 거예요? 쓰잖아요.
그러면, 그러면 천재죠.
어, 어차피 무조건 내가 증명할 수 있는 어떤 가를 만드는 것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공백기는 증명을 못 해버리면 엄청나게 치명적인 거라고 생각합니다.
살짝 지금 이 두 분의 말씀을 들으면서 시뮬레이션을 돌려봤는데 내가 막 몇 년 동안 공백기가 있다? 아무것도 안 하고 싶을 것 같아. 그러니까 이 심리적 압박감이 오히려 발목을 더 잡을 것 같다.
저는 오 년 동안
그게 아까 제가 얘기한 전투력인데, 사람이 그냥 그 침대에 누워있으면 먼저 빠지는 게 근육이에요.
어.
그러니까 힘을 쓸 수 있는 어떤 요소가 빠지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심리적으로도 똑같아요. 관리자들이나 경영자들 입장에는 사람을 판단할 때 가장 치명적인 거, motivation이 없는 사람이죠.
정리하자면 공백기라는 단어 자- 자체가 네 명 다 생각하는 게 다르잖아요. 공통점은 공백기라는 뜻 다- 자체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라고 평균적으로 인식을 하기 때문에 더 치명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사회가 그렇게 인지한.
예.
근데 이게 첫 취업을 하는 입장에서는 자격증을 딴 거 이런 거 다 실제로 공백기로 쳐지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근데 또, 근데 또 그걸 또 생각해야 되는 게 공백기라는 게 있으면 자격증 취득하는 기간 있잖아요. 평균 삼 개월이 걸리는데 이 사람이 일 년 걸렸어. 그렇게 돼버리면 치명적인 거지.
아, 그러면 안 되죠.
이걸
지금 공백기 정의가 달라진 것도 그렇고 확실히 아, 정말 굉장히 상향 평준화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경쟁이.
갑자기 슬프네요.
그러니까 그리고 저는 이런 공백기라는 게 뭔가를 준비하다가 안 되면 공백이 돼버리는 거잖아요.
<laughs> 이, 이, 이.
그래서 이 공백기가 될지 말지 모르는 그 과정이 엄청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요.
저는 증명할 수 있다는 가정 하에 학점을 고른 거였어서
결론은 딱 이거네. 이 공백기를 증명을 할 수 있어. 그러면 괜찮은데 증명을 못한다면 그것은 엄청나게 크리티컬한 부분이다.
그러면 아, 취업 못한다.
네, 그래서 공백기를 가지고 취업 준비를 할 때는 하루하루를 진짜 열심히 살아야지만 어, 살아야지만 이 공백기에 대해서 내가 설명할 수 있기 때문에 파이팅!
열심히 살아야겠다.
그러면 결론은 학점보다는 공백기가 더 치명적이다.
공백기가 치명적이다. 어.
음, 결론이 났습니다.
네.
일단 이번에는 제가 혼자서 고생을 많이 하신 우리 인턴님한테 예,
옵치기. 어, 아싸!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굉장히 저한테도 신선한 충격이었어요.
어떤 게요?
공백기에 대한 개념이 다른 거.
공백기가 이렇게 바쁜 공백기를 공백기라고 정의하다니. 이런, 아, 요즘 세대가 이렇구나, 정말 팍팍하구나, 이거를 이렇게 새롭게 알게 해주셔서.
나는 우리 세대는 날로 먹었구나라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지금 한인턴을 보면 너무 치열해요.
아, 보니까 공백기 정의가 왜 이래.
그 치열함에 내 진짜 격려와 응원을.
와, 아 이게 별을 받기 위해서 혼자 딴 거 해야 되네. <laughs>
세 분 다 의견이 비슷해서 저는 같은 한씨인 부장님 <laughs> 부장님
연구가 맞다 이거. 아,
드리겠습니다.
사 회 만에 세 개의 몰표를 받는.
드디어 어 한마디.
일단 저는 그냥 좋아요. 별 세 개를 받아서 좋고요. 면접자의 입장으로서 면접관분들의 의견을 많이 들을 수 있어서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별도 얻고 어, 인사이트도 얻고 아주 좋은 시간.
경험도 없고.
감사합니다.